다정했던 사랑이여 나를 잊었나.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그리움만 남겨놓고 나를 잊었나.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성필아 화이팅!
그대 지금 그 누구를 사랑하는가. 굳은 약속 변해버렸나.
멋쟁이 멋쟁이 멋쟁이.
예전에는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이제 마음이 변해버렸나. 아, 이별이 그리 쉬운가. 세월 가버렸다고 이젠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오, 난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그대만을 믿었네. 오, 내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
박수! 멋쟁이 멋쟁이 멋쟁이.
아, 이별이 그리 쉬운가. 세월 가버렸다고 이젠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오, 난 너 하나만 믿고 살았네. 그대만을 믿었네. 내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
야, 노래 너무너무 잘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근데 노래 네.
자, 이게 사회자님, 그 노래 잘한 게 아니요.
그러면요.
두 분이 앙상블이 좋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앙상블이 앙상블이잖아요.
아, 쉽게 말을 하면
그러니까 2 플러스 2 플러스 1이잖아요. 2 플러스 1. 그러니까 자, 2 플러스 1 우리 앙상블 부부, 인꼬 부부 노래 더 한 곡 더 했는데 그리움만 쌓이네가 어울려요. 정말 좋습니다. 아, 정말 이 가을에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느낌 있는 노래였습니다. 자, 그럼 어떤 곡이 될까요? 꽃밭에서.
미안한 얘기지만 신랑이 더 멋있어.
찍고 있잖아.
네, 부산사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정훈이 노래죠?
선배님들 앞에 떨려요.
정훈이 씨가 정훈이 씨가 우리 집 옆에 삽니다.
근데 올라와서 한 곡 더 할게요.
아니 근데 저 남자가 더 이쁘다 해.
기본이
남자가 더 예쁘대.
<laughs>
아니 옆에 있어서 이렇게 튀는 거야.
아 근데 뭐냐면 그건 남자 여기요. 여자가 있어서 아름답다.
앉아서 꽃잎을 보네. 꽃빛은 어디에서 났을까. 아름다운 꽃이여 꽃이여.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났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꽃빛은 어디에서 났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아니 이제 둘이
열린 음악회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 가을에 참 멜로디가 너무 좋고요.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우리 신랑 한 곡만 더. 왜냐하면 우리 신랑이 기타를 치고 우리 지수씨가 노래를 하는데 그 가을에 어울리는 그런 앙상블 같은 그런 곡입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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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그러면.